72번 문제. 目に見えない殺菌 살균이죠. 殺菌 균은 菌으로 소리가 나겠습니다. 目に見えない 눈에 보이지 않는 살균을 현미경으로 뭐뭐 して見る 현미경 顕微鏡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見가 비로 소리가 난다는 점을 꼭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顕微鏡, 顕微鏡대 1번 拡張 확장, 2번 팽창 膨張, 膨張 팽창이에요. 3번 확대 拡大, 4번 팽대에서 膨大. 아, 죄송합니다. 방자네요. 방. 여기 4번은 방대로 읽어야 되겠죠. 방대. 2번도 방장이 되겠습니다. 보조. 그래서 이 보조는 일본식 한자가 되겠습니다. 우리나라는 팽창이라고 쓰죠. 일반적으로는 우리는 팽창이라고 쓰는 단어를 일본은 보조라고 쓰는다는 점. 그래서 이 보조는 일본식 한자이기 때문에 외워두셔야 되겠습니다. 이러한 한자들이 시험에 자주 나옵니다. 目に見えない殺菌を顕微鏡で拡大してみる 현미경으로 확대해 본다. 그렇죠? 현미경으로 확대해서 보는 거죠. 이 눈에 보이지 않는 살균들이나 자그마한 것은 확대라는 단어를 사용하는 거지, 뭐 확장이라든지 우리나라 말로 하면 팽창이라든지 이러한 것은 사용하지 않죠. 그래서 정답은 拡大 3번이 되겠습니다. 2번에 보조하고 3번 보우다이는 꼭 외워두시기 바랍니다. 73번 문제.